안녕하세요. 더웬트 100색 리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그럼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이 더웬트 100색은 제가 작년이었나? 재작년이었던 것 같아요. 재작년에 2018년에 더웬트 서포터즈 1기를 했었거든요. 그때 더웬트 제품을 처음 알게 됐고 이제 쓰게 되면서 되게 좋았어요. 저랑 잘 맞고 그때부터 이제 더웬트와의 인연이 시작되어서 이렇게 서포터즈 1기라고 선물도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먼저 상자를 이렇게 열어보시면 어떤 색들이 들어있는지 나오는 책자랑 이렇게 두툼한 책자가 들어있어요. 이게 되게 두툼하고 내용도 많아 보이는데 사실은 영어는 뭐 조금씩 있고 나머지는 다른 나라 말들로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그 더웬트 회사에 대한 소개, 라이트패스트 만드는 과정. 숨이 차네요. 그거 했다고. 그리고 더웬트를 사용한 작가들의 말, 그 다음에 기법에 대한 설명들이 나와 있어요. 뭐 layering, blending, mixing 그런 거요. 여기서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더웬트 작가들이 더웬트 라이트패스트가 다른 색연필들과 구분되는 점은 검정 계열이 많다는 거였어요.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봐도 굉장히 색깔들이 깊거든요. 근데 저도 그 부분에 동감해요. 이게 깊을 뿐만 아니라 검정색 계열이 굉장히 많아요. 갈색이 들어간 검정색, 그 다음 초록색 빛이 나는 검정색, 그 다음에 남색 빛이 나는 검정색, 회색 빛이 나는 검정색 굉장히 다양하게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되게 독보적인 것 같아요. 또 흰색도 되게 다양해요. 진짜 하얀색, 분홍기 도는 하얀색, 하늘색 빛 하얀색, 노란빛 하얀색, 이 굉장히 다양해서 다른 색연필들과 분명히 확연하게 구분되는 그런 장점 같아요. 이렇게 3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하나씩 고정할 수 있게 이렇게 딱딱 칸이 되어 있어서 되게 안정적이에요. 좀 무겁긴 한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작업할 때 이렇게 딱 3단 구조로 놓고 작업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그냥 딱 놓고.
여기까지 색이 들어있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나중에 거기에 색이 채워질 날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걸로 색상표 만들면서 색깔들 하나하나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색깔 이름들이 다 되게 재밌거든요. 바나나, 샴페인, gold, flame, apricot, 살구, 그 다음 뭐 strawberry, 체리, chestnut, 도토리 같은 거. 이렇게 되게 이름들이 쉽고 재밌기 때문에 영어 공부하기도 은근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이걸로 저의 리뷰는 마치고요. 이렇게 너무 멋진 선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열심히 좋은 작품 많이 만들 수 있도록 이걸로 예쁜 작품 많이 그릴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네, 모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